진정으로 나를 알아주는 한 명의 친구가 있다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하죠. 또한 친구는 나를 버티게 하는 버팀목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책으로 가슴 따뜻한 우정에 대해 이야기할 저는 홍재경입니다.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도서까지 준비했습니다. 소설 역사상 이렇게 까칠한 남자는 없었다. 여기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남자가 있습니다. 오베라는 남자는 매일 아침 여섯 시 십오 분 전 알람도 없이 기상한 후 항상 같은 시간, 같은 양의 커피를 내려 마시고는 어김없이 누가 고장낸 것은 없는지 확인하러 마을 사찰을 나섭니다. 조금이라도 규칙에 어긋나면 불같이 화를 내지만 사실 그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은 세상을 떠난 아내의 뒤를 따라가는 것뿐인데요. 하지만 성가신 가족이 이웃으로 온 뒤 오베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어버립니다. 사다리도 못하는 남자와 만삭의 임산부, 장난스러운 아이들까지. 이 가족은 한시도 그를 가만히 두지 않는데요. 작품성과 대중성을 인정받아 벌써 두 번이나 영화화된 책. 인생 최악의 순간 최고의 이웃을 만나다. 오베라는 남자입니다. 나는 웃지 않는 아이였다. 내가 그렇게 된 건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아몬드가 고장났기 때문이다. 아몬드라고 불리는 편도체가 선천적으로 매우 작게 태어난 윤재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데요. 비록 감정을 느낄 순 없지만 엄마의 가르침으로 세상에 녹아드는 법을 배웠던 윤재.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엄마와 함께할 수 없게 된 후 홀로 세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친구들은 감정을 느낄 수 없는 윤재를 멀리하지만 불량한 느낌의 고니는 윤재를 피하지 않는데요. 사람들은 고니가 대체 어떤 애인지 모르겠다고 했지만 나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았다. 단지 아무도 고니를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을 뿐이다. 고니와 윤재는 서로를 들여다보며 기묘한 우정을 싹틔우기 시작합니다. 타인의 감정에 무감각해진 공감 불능인 시대에 큰 울림을 주는 책, 아몬드입니다. 집에 도착하면 문자해. 여자들이 친구들에게 하는 이 말에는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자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는데요. 저자는 이 말이 집에 무사히 도착했는지에 대한 염려, 혼자 남았을 때 느끼는 불안감, 친구들을 만난 후 느끼는 행복감과 조바심을 모두 담은 것이라 정의합니다. 저자 케일린 셰이퍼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성에게 우정은 연대감이자 여성으로 세상 앞에서 경험하는 끈질긴 두려움을 이겨내는 응원이라고 말이죠. 시대에 따라 변화된 여성의 우정을 향한 시각과 여성들의 우정만으로 관계의 충만함을 느낄 수 있는 책, 집에 도착하면 문자해입니다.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책. 첫 번째 책은 세리 씨이오 비즈니스 북클럽 선정 도서입니다. 컴퓨터 알고리즘이 의사를 결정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지금, 세상과 나, 나와 우리의 연결고리를 이해하기 위한 지식이 필요한데요. 에이아이 시대 필수 교양인 인지심리학의 모든 것을 담은 책, 존 폴 민다의 인지심리학입니다. 두 번째 책은 백팔십만 팔로워가 열광하는 미국 최고의 발레스타 미스티 코플랜드의 회고록입니다. 그녀는 미국 최고 발레단 에이비티 최초의 흑인 수석 무용수이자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인데요. 그녀가 인종, 불우한 환경, 부상 등 모든 불리한 조건을 딛고 에이비티 최초의 흑인 수석 무용수가 되기까지의 삶의 여정이 담긴 책, 미스티 코플랜드의 내가 토슈즈를 신은 이유입니다. 우정을 주제로 오늘 뭐 읽지 함께 해봤는데요. 지치고 힘든 삶 속에서 서로가 기댈 수 있는 언덕이기도 한 가슴 따뜻한 우정을 느끼고 싶다면 오늘의 책을 추천드릴게요. 다양한 테마로 또 다른 세상을 선사하는 책 여행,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다음 주에는 어떤 테마로 책 속 세계를 탐험하게 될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뭐 읽지는 다음 주 새로운 책으로 또 인사드릴게요.